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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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신이 내린 꿀팔자 윤종신이 인부하고 김은희가 유명한 눈물자, 눈물, 눈물 자국 없는 말티즈 이자 김은희의 남편 장윤서의 아빠 장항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아, 이 주말에 귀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저희 영화를 찾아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어, 지난 여름 우리 여기 젊은 배우들과 진짜 한여름을 지독하게 보냈습니다. 너무 땀 흘렸고, 예, 너무 청춘을 불살라줘서 항상 감사한 마음입니다. 아, 이, 여기 안재홍 씨를 제외한 모든 배우가 이 작품이 첫 영화 데뷔작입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도 이 작품 말고 그 다음 작품, 다다음 작품 한 명 한 명씩 지켜봐 주시면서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예, 그리고 돌아가시는 길에 영화 재밌으셨으면은 그 에스엔에스 이런 후기에다가 그 뭐 이렇게 좋은 글 적어주시면은 저희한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그 후기 여하에 따라서 이 작품이 이제 유작이 되느냐, 아, 계속 조금 더 하느냐, 아, 그게 달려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우리 리바운드 많이 응원해 주시고 우리 배우들도 많이 응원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기범 역을 맡은 이신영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정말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정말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소통할 수 있고 만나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저희 영화 정말 재밌게 봐주신 것만큼 홍보도 많이 널리 널리 퍼뜨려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onight! 감사합니다. 여기서 반응이 좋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승규를 연기한 김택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방금 희열이 느껴졌어요. 저 처음 해보거든요, 이런 거. 네, 안녕하세요. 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들 이제 홍보 한 번씩 꼭 부탁드려야 되는데, 뭐 인스타, 그리고 페이스북, 트위터, N차 관람, N차 홍보, 뭐 여러 방면으로, 다방면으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주변에 있는 지인분들, 모든 분들이 리바운드를 꼭 보실 그런 기회를 여러분들이 제공해 주시면 됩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천에서 태어나 부천에서 자라고 부천에서 생활한 초중고 부천을 나온 강호역의 정건주입니다. 감사, 반갑습니다.
여러분, 부천하면 뭐가 떠오르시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영화처럼 꼭 리바운드 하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장차 중앙고의 미래를 책임질 제이의 마이클 조단 진웅 역할을 맡은 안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 영화 재밌으셨나요? 네, 저희 영화 작년 여름에 정말 재밌고 따뜻하고 신나게 찍었던 영화인데요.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그리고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영화 리바운드에서 재윤 역할을 맡은 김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의 파멸적인 삼 점 슛 잘 감상하셨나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자리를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의, 저희의 첫 영화를 오늘 여기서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이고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중앙고에서 임보하고 용산고에서 입양한 눈물 자국 많은 부천 토박이 한준영 역을 맡은 이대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작년에 정말 뜨거운 리바운드 팀 만나서 부천에서 부산 왔다 갔다 하면서 정말 청춘을 불태웠습니다. 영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입소문 많이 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중앙고 농구부 코치 강코치 역할의 배우 안재홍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아 뜨거운 열기, 예, 제가 너무 알겠습니다. 특별히 그럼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삼 점 슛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삼 점 슛을 하면 뜨거운 환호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받으셨죠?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또 이렇게 제가 또 이렇게 우리 부천 이 극장의 분위기를 느끼니까 너무 뜨겁고 저희 여러분들 표정 보니까 정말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정말 저희 영화 지금 어, N차 관람 열풍이 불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정말 입소문만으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오랜 시간 많은 분들께 극장에서 사랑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제가 그 조금 작아 보이는 건 우리 대희 옆에 서서 그런 거니까, 네, 조금 그 착시 현상입니다. 착시 현상이고, 네. <laughs> 여러분들 그 에스엔에스에 어, 어, 저희 영화 홍보 그 해시태그 올려주시면은 저희가 지금 다 좋아요를 실시간으로 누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리겠고, 친구분들께도 극장에서 영화 보니까 너무 즐겁더라 이런 홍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럼 즐거운 주말 저녁 되셨으면 좋겠고, 오늘 이렇게 저희 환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네. 저희가 이 주차 무대 인사 첫날인데 여기 있는 계신 분들의 반응이 제일 좋습니다. 어, 저희가 어, 특별하게 어, 앉은 자리에서요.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통로 쪽 올라가서 여러분들 하이파이브 할 겁니다. 제가 하나, 둘, 셋 할 텐데 가장 큰 함성을 좀 계속 이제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그래요? 네. 뭐라고요?
자, 자, 우리 배우분들 조금만 좀 서두르겠습니다. 우리 또 이벤트 하나 해야 돼요. 자, 자, line up, line up. 자, 우리 조단이 인기가 많네요, 조단. 네. 저, 그 여러분께 좀 하나 양해 몇, 양해 및 동의를 좀 구할 건데, 여기가 저희 반응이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하고 사진을 같이 찍어도 될까요? 네. 그러면 여기 앞으로 와서 네, 뒤를 돌아주시고요. 네, 자리에 앉아서 네, 여러분들과 같이 찍습니다. 리바운드! 역시 최고. 자, 자 이제 인사 드리고 아쉽지만 퇴장하겠습니다. 자, 자 인사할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